왜, 왜, 야, 이거 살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오.
와 근데 진짜 잘한다.
10월 26일 2시 반입니다. 줄을 찍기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오셨습니까?
너 뭐야?
<laughs> 오.
깜짝 놀랐네.
어, 다들 어떻게 지냈어?
아 아니 대본 대본이 있는 거야?
아, 이거 아니야? 아, 없어, 없어.
미리 말해주면 아, 갑자기 그러니까 스크립 짜줘.
프리스타일.
아, 아니 어떻게 지냈냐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
자, 몰라. 아, 그렇게 해야지. 이 빌라의 탑층이 <laughs> 복합 구조입니다. 어이, 다운펌이 너무 잘 됐다, 이거. 광주 다운펌.
광타.
광따.
네, 봐봐 여기 만져봐.
어, 왜 굴, 왜, 뭐야? 아, 이거 살 아니야?
굴고 있어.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이 씨발 내가 이런 게 있었나 싶었잖아.
살, 살 아니야. 강호동 그것처럼.
이게 원래 없었던 것 같거든?
어, 없어, 없어.
근데 한 1년 전, 1년 전에 머리 다운펌으로 갔을 때 거기서
야, 야, 우리 집에 망고라고 있거든?
어 어떠?
<laughs> 망고 만지는 느낌인데.
기분 좋아?
어. 커피는 하늘이 주려고 갖고 온 거야?
어.
어.
하늘이가 아 좋아하거든. 스벅 아를 좋아해서요.
와.
제 여자친구가.
와. 와.
跟世界请个假，从人间成个法，不知道去哪，我先去他的吧。明天地球爆炸，只先放自己一马。
진짜 잘하신다.
去沙滩中的花，陪海鸥飞个
오.
一个时差。
얘들아, 너네 이렇게 못 먹어.
소주가 있잖아.
맞아. 안 좋아 소주야? 진짜 무섭다 무서워. 진짜 뭐?
여, 여 진짜? 여 진짜.
야 진짜? 오케이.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봄이 오늘 내 여친. 일일 여친. 준영 오빠 미안.
어, 그래. 와. 와. 역시.
술의 달인입니다.
간장에 술탄.
와, 간술. 와, 위하여. 오, 달아, 달아, 달아.
이게 너무 쳐- 아픈 거야. 이거 치니까 이게 장이 활발해야 되면서 화장실 이슈, 똥 이슈가 된 거지. 그 이후로는 뛰질 못하겠더라고.
그래도 어제 잘 뛰었잖아.
아, 예. 그, 뭐지? Runner's high?
라.
어제 10km 뛰었어?
어, 미쳤냐?
오. 오.
내 가뜩이나 얼굴 작은 애를 똥
아, 너무 뒤에 있어, 맞아.
아니 나 안 작아.
어이.
나 이거 브이로그 올리면 고소할 거야.
왜?
얼굴 이슈.
아, 어, 역시. 뭐야?
아, 꺼졌는데요? 저
아, 근데 못 만날 거야.
어떡해, 판다
겸사겸사. 뭔지 알지?
아, 나, 아, 오케이.
난 똑같은 거야.
와, 역시. 극한, 극한의 컨셉 중. 와, 역시. 와.
귀여운데?
와.
거의 여기 뭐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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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왜 이렇게 매력이 넘쳐?
어? 안겨줘.
안녕하세요.
괜찮아? 봐봐. 어이 손 한번 봐봐요.
뭐야, 많이 다친 거 아니야?
어이 마마 많이 다쳤는데?
얘, 얘 아저씨한테 다시 가야겠어.
뭐야? 많이 다쳤는데?
이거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
재밌게 놀았어?
네, 너무 재밌었는데 우리 어- 벌써 헤어져요? 우리 다시 3차 가는 거 아니에요?
어 가야지.
가야지.
아니 아까 우정이 막 택시 뭐라 하던데 혼잣말로.
어디, 어디를?
아 그래요?
잘못 들으셨을게요.
가야지, 가야지.
어 좋아.
내가 뭐 넣어줄게.
뭐야, 뭐야, 뭐야? What's wrong?
야 펀치 한 번 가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부함. 하나, 둘, 셋, 방.
힘이 없잖아 이게.
해봐요.
이게 이거랑
해봐요. 감사합니다. 해봐요. 아니, 힘이 있어봐요.
어, 이거랑 이거랑 다르지.
아, 좋다, 좋다. 인정한다. 어때요?
백병원이 같아.
오케이.
국물이 없는데?
저기요.
시조새야 뭐야 이씨.
여기 우정 씨. 와 지존. 와 겐세이 대마왕. 와 지존 뭐 하세요?
아 브이로그 나오면 이불킥.
와 헤이.
브이로그 나오면 이불킥.
어.
저기요.
애들 다 이상해. 그러니까.
요로리드 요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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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리드 거의 뭐
뭐 연습생이야 뭐.
도 이슈 매운 거 이슈.
와.
오, 오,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오, 어.
와 근데 진짜 잘한다. 와. 와.
던슈.
끝. 와 끝.
오, 게임.